안녕하세요. 상가전문 김주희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어, 해돋이를 보러 왔습니다. 아, 이제 해가 뜹니다. 아, 어, 너무 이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어, 자영업자 사장님들 너무 어려웠는데 아, 이십오 년에는 꼭 이 고진감래 그런 시기가 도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해가 너무 이쁩니다. 아우, 실명할 것 같아요.
우와, 저렇게 나오는구나.
아, 저렇게 밝게 빛나는 해처럼 우리나라도 이렇게 좀 다시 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화이팅입니다.
네, 배고팠어.
아우, 선글라스 갖고 와야 돼. <laughs> 아우, 선글라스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.
어, 구름도 한 점 없고, 어, 날씨 좀 좋다, 좋네.
아, 너무 좋다 맞죠?
예, 어. 주희 날짜 잘 잡았다. 주희랑 댕기니까 좋은 건 많이 보네.
아, 감사합니다. 예.
응,
같이 다녀야 되겠다. 눈이 못 감았는데 진짜 막
아.
맞아요. 예.
음.
그러니까.